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갈라디아서 제6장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제6장 1절부터 18절까지고요. 지금 읽는 것은 1절부터 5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우리 1절부터 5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아멘. 갈라디아서는 갈라디아 교회에 침투한 거짓 사도들, 거짓 선생들이 바울의 사도권을 의심하게 하고 가짜 복음으로 율법의 올무를 씌우려 하는 것에 대한 경계와 또 복음에 대한 바른 교훈을 주기 위해 기록된 성경입니다. 우리 부르심교회에서는 늘 말씀드립니다만 이런 짧은 성경은 하루에 한 장씩 6일에 걸쳐서 읽는 것보다는 단숨에 읽어내면 그 내용이 훨씬 선명하게 들어옵니다. 저도 해보니까 한 20분 정도면 어플 이렇게 스마트폰에 어플, 성경 어플 틀어놓고요. 한 20분 정도면 쭉 읽을 수 있어요. 저도 그렇습니다만 이제 나이가 들면 이게 여기가 스마트폰이 따라 읽는 것보다 내가 그걸 따라가기가 힘들어요. 이게 빨리 읽는 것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죄송합니다. <laughs> 50이 넘어가니까 이게 빨리빨리 안 돼요. 입도 그렇고 이게 그래도 20분이면 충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짧은 성경은 한 번에 쭉 읽어내는 것이 좋습니다. 6장은요, 갈라디아서의 이제 결론에 해당합니다. 1절에는 당부의 말이죠. 형제들아, 신령한 너희는 너 자신을 살피고 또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해라. 2절에 서로 짐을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무슨 짐입니까? 사랑의 짐이죠. 또 기도의 짐입니다. 섬김의 짐이에요. 헌신의 짐이죠. 또 삶의 짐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 주위에 있는 형제들을 돌아보고 가난한 형제, 고난받는 형제가 있다면 그 짐도 함께 지라는 거예요. 그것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지름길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이죠. 서로의 짐을 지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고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말씀을 이제 4절과 5절에 하죠. 4절에 보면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5절에 각각 자기의 짐을 지라. 우리 각자가 자기의 일을 살피지 않고 자기의 짐을 지지 않으면 그것은 다른 사람에게 연자맷돌을 목에 매주는 것과 일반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웃을 사랑하는 첫 번째가 자기를 잘 살피는 것입니다. 자신의 육적 건강도 잘 살피고 영적 건강도 잘 살펴야 하는 것이죠. 사람이 나이가 들어 육신이 늙어가는 것은 막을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건강을 돌보지 않고 스스로를 학대하고 그냥 나쁜 거 먹고 나쁜 습관 가지고 건강을 망치는 것은 해서는 안 되는 일이에요. 뭐 저희 아이들도 똑같습니다만은 요즘 아이들 피자 얼마나 좋아해. 피자, 콜라, 핑크색 나는 그런 스파게티 뭐라 그러죠? 핑크색 나는 스파게티가 있던데. 하여튼 그런 거. 이게 필라, 뭐 콜라, 피자, 햄버거, 뭐 가만 생각하면 다 안 좋은 거예요. 인스턴트 식품은. 그런 거 어릴 때부터 그런 거를 너무 자주 마시면 나중에 이제 사실은 나중에 어린아이들 이제 출산하고 아이들 키울 때도 이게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얼마나 힘들어요. 아이고, 저도 이제 장가 가가지고 애기 낳는데 그냥 애가 그 아토피가 있으니까 평생 힘들잖아요. 제가 잘못이죠. 뭐 부모가 아무거나 먹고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자기가 입에 좋은 거 먹고. 그러면 태어난 아이도 힘들고 나도 힘들잖아요. 그게 이게 말 통하는 겁니다. 이게 자기 자신을 돌보지 않으니까 가장 가까이 있는 이웃에게 고통을 주는 거죠. 이게 자기 자신을 잘 보라. 이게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고요. 육적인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좋은 습관을 몸에 배어야 되고요. 스스로 자기의 일은 자기가 스스로 하는 일, 그런 것들을 어려서부터 몸에 배게 하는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이런 것이 자기 일을 살피는 일이고 자기의 짐을 지는 일이죠. 6절에 보시면요. 가르치는 자와 좋은 것을 함께하라 권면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말씀을 해석하고 설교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의 교인들처럼 잘하는 성도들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제가 이제 선교사님들 몇 분 이게 교제하잖아요. 저희가 선교팀이 있으니까. 근데 가만 보면 대한민국이 제일 좋아요. 목회하기가. 선교사님들 그래. 저기 조 목사님은 한국에서 목회하는 걸 행복한 줄 알아. <laughs> 교회가 아무리 적어도 한국에서 목회하는 거 행복한 줄 알아. 말이 통하잖아요. 첫째, 말이 통하고 문화가 통하고. 그래도 아직은 한국 사람들은 목회자 하면 존경할 줄도 알고, 목회자가 하나님처럼 비슷하게 이게 하나님 섬기듯이 하는 그런 게 있고. 그러니까 그 선교사님 그러더라고요. 조 목사님은 한국에서 목회하는 거 행복한 줄 알아요. <laughs> 100% 저는 동의합니다. 그 말에 대해서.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뭐 특별한 말은 이게 할 말은 없습니다만, 하여튼 가르침을 받는 자라면 가르치는 자와 좋은 것을 함께 나누는 것은 너무나 좋은 일입니다. 이전에 우리 신앙인들은요, 특별히 시골의 신앙의 선배들은 호박 하나 따도 목사님 거 따로 따고 목사님 갖다 드려야 돼요. 깻잎을 따도 목사님 갖다 드려야 된다고 교회 갖다 드리고. 저는 너무 좋은 전통이라고 생각해요. 꼭 호박이나 깻잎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마음이 중요한 거죠. 목회자도 마찬가지고요. 목회자도 좋은 거 보면 아, 우리 성도가 나누고 싶고, 그것이 정상인 거죠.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성경이 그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8절 9절은요. 선을 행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해라. 이런 말씀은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 내 양을 치라는 말씀과 동일한 목양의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우선적으로 믿음 안에 있는 형제들을 돌아보라는 것이고, 그리고 자기 우리 안에 있는 양을 돌보라는 거죠. 11절부터는 바울의 마지막 인사말입니다. 11절을 보시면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바울의 노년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죠. 바울도 어렸을 때는 좋을 때는 그냥 조그만 걸로 많이 썼겠죠. 막 작은 걸로 그 조그마한 그 한정되어 있는 그 파피루스 그 종이에다가 조그만 걸로 할 수 있으면 많이 막 깨알같이 썼겠죠. 근데 이제 바울도 나이가 들어서 자기도 할 수 없으니까 점점점 글씨가 커진 거예요. 바울의 노년을 알 수 있는 거죠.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바울 자신도 자신의 어떤 늙어지는 그 육신에 대한 안타까움, 그리고 그것을 보는 성도들의 그런 안타까움도 묻어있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12절에요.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받기를 면하라 함뿐이라. 13절 할례를 받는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수없이 많은 말, 지혜의 말, 복음의 말을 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그 복음을 내가 먼저 살아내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에요.
이 14절에서 바울의 만족을 보게 되죠. 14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도다. 한편에서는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한 애타는 마음도 있지만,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하고 예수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날마다 예수님을 자랑하고 싶은 그 마음이 읽혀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예수님과 함께 하고 있다면 그것이면 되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오늘 예수님으로 만족하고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겠어요? 저와 여러분이 지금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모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갈급함을 가지고 있다면 설령 건강에 문제가 있다 해도 또는 나이의 문제가 있다 해도 늙어짐의 문제가 있다 해도 육신의 연약함의 문제가 있다 해도 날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내 안에 역사하시는 예수님과 함께하니 그것으로 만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하는 내가 하나님의 교회이고 하나님의 희망이며 하나님의 최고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오직 예수님으로 만족하는 참 교회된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짧은 갈라디아서를 새벽에 나눴습니다. 갈라디아 교회에 침투한 거짓 사도 가짜 복음이 지금 우리에게도 한국 교회에서도 얼마나 많은지, 같은 성경을 보고 있으면서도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교회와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분별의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의 진리에 굳건히 서게 하시고 사단 마귀의 유혹을 말씀으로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